그리고 이제 집 짓는 게 사실 이제 인생의 한 번일 수도 있잖아요. 이게 쉬운 선택이 아니었을 텐데 주변의 반응들은 또 어땠는지 궁금하거든요.
거의 대부분 굉장히 부러워했죠.
아, 부러워하셨다.
왜냐하면 집을 짓는다는 것은 로망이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집을 지을 거라고는 짓고는 싶지만 여러 가지 걸리는 게 있기 때문에 선뜻 실행에 옮기는 사람이 없어요.
힘들죠.
예.
음.
자기 집을 갖는 것은 모든 사람들의 로망이죠. 그것도 단독주택 전원에. 근데 막상 본인 살려고 하면 여러 가지 문제 걸리잖아요. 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방법 문제, 난방 문제, 뭐 교통 문제, 그리고 이제 생활에 편리한 것과 관련해서 어, 금방 가서 사온다든지 해서 쓰는 이런 문제와 관련해서 상당한 불편을 느끼거든요.
그렇죠. 음.
그런 거에 대한 것 때문에 실행이 잘 안 옮기잖아요. 근데 용기 있다라는 얘기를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주변에서.
예.
음.
어, 그 말 이면에는 참 무식하고 용감하다 이 말도 있었겠죠. <laughs>
음.
제가 여러 분류의 사람들을 우리 집에 초대를 했었어요.
네.
이게 초대를 했는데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하고는 싶은데 여러 가지 원인 조건 때문에 주저를 많이 하잖아요. 이게.
음.
근데 막상 와서 자기가 직접 보니까는 어, 반응들이 굉장히 좋았었어요.
음.
그때 우리 의사, 진주시 의사에서 같은 경우는 우리 집을 잘 지었다고 소문이 쫙 났어요. <laughs> 어, 소문이 쫙 나서 그때 못 오신 한 열 분 넘게 오셨는데 못 오신 분들은 빨리 초대하라고 와보고 싶다고 그럴 정도로.
어, 음.
그 외에도 우리 뭐 친구들도 와보면 다 좋죠. <laughs> 좋다 하고.
왜 의뢰가 안 들어올까? <laughs>
아니,
사람들이 우리처럼 느끼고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
네.
그렇죠. 진짜 없어요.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전번에 막 의사들 와갖고도 막 설명해 주려고 하는데 내가 뭐라 그랬냐면 하지 마라 그랬거든. 당신 그 영업이사인 줄 안다고. 저 사람들이 당신의 순수한 마음을 아, 알아주냐면 절대 알아주지 않는다고. 괜히 오해받지 말고 우리 집 보고 자기들 궁금한 거 물어보면 그리고 이 얘기 정도 해주고 선택은 자기들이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괜히 당신이 책자까지 나눠주고 이래 하니까 별, 별 시덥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다 지들이 잘났어. 근데 거기에다가 우리가 가르쳐주는 것처럼 하지. 그게 시덥지 않거든. 속으로 안 그러면서. 얼마나 음흉해요.
아니, 저 아까도 그 나는 사람에 대한 믿음 신뢰가 강하다 했는데 내가 딱 마음에 필리 딱 피리 꽂히면은 모든 걸 잘해줘요, 이거.
네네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음식점에 가서 그 집 맛있으면은 여러 사람들 그 집에 가서 음식 다 몰아 가서 그냥 데리고 가서 그냥 해준다고 밥 먹어봐.
음.
당신 좀 심하지.
<laughs> 아니 그런데 그것도.